네, 바로 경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혜민 선수가요, 두 번째 샷 준비 중이고요. 남은 거리는 237m입니다.
Good shot.
이야.
자, 진짜 똑바로 잘 쳐요.
야.
남은 거리는 43m입니다.
야, 정말 잘 쳤습니다. 남은 거리 43m.
자, 우리 longest 기록한 범 내려온다 팀 남은 거리 217m 되겠습니다.
백소진 선수가 두 번째 샷을 준비 중입니다. 남은 거리 217m.
Good shot.
좋습니다. 야, 선수들이 끝까지 정말 집중력 잃지 않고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자, 남은 거리 35m예요. 네, 맞습니다.
현다해 프로의 두 번째 샷, 남은 거리는 204m입니다.
Good shot. 어쩜 이렇게 똑바로 치죠? 그린 앞에까지 갔습니다.
남은 거리 19m.
아, 이것도 모르겠는데요.
네. 다음 순서는 두 타 차로 앞서고 있는 한진호 선수 팀입니다. 한진호 선수가 세 번째 샷 준비 중이고요. 남은 거리는 43m입니다.
앞에 여유 공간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샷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한진호 선수 세 번째 샷.
나이스 어프로치. 들어가나요?
이야!
오. 5.8m 내리막 펫을 남겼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좀 아쉬워하는 표정인데요.
네, 맞아요. 이 덩크슛이라고 한 방에 넣으려고 했나 봐요.
네.
<laughs>
<laughs> 다음 순서 김범모 프로입니다. 남은 거리 36m고요.
부드러운 스윙을 보여주고 있는 김범모 프로.
좋습니다. 야, 남은 거리 2.6m.
와, 좋아요. 오르막 펫.
잘 쳤습니다.
오르막 펫 2.6m면 충분합니다.
네, 남은 거리 2.6m입니다. 박재호 선수
버디 가능성이 제일 커요.
그렇습니다. 19.4m.
자, 오르막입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들어가나요?
좋습니다.
이글이에요!
우와! 우와!
이야!
이야, 이거를, 이야, 박재호 선수, 야, 한 방이 있는 남자, 야, 이글을 기록했습니다.
이글이에요. 야! 골프 친구 <laughs> 박재호 프로. 야, 이거 너무 재밌는 거 아니에요?
야, 이거 진짜 너무 재밌게 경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까 보기 일부러 한 거죠?
이야, 이거 드라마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야, 공동 선두로 올라옵니다.
야, 공동 선두로 올라섰어요. 야, 진짜.
너무 재밌는데요?
야.
자, 그렇게 현다해 프로가 버디를 해주더니 박재호 프로는 이글을 하네요. 자,
다음 순서 최혜민 선수입니다. 버디 찬스.
5.8m 내리막 펫이에요. 아, 약간 약해요.
아, 약했습니다.
컨시드 존에 들어갑니다.
컨시드 존에 들어갔습니다.
나이스 파. 공동 선두 유지합니다.
야, 이거.
너무 재밌는데요. 자, 넣으면 한타차 2위.
버디 기회를 앞두고 있는 백소진 프로 2.6m입니다.
버디 들어.
자, 버디 들어갑니다. 야, 한타 차예요.
야, 이거 제가 사실은 이번 홀 그냥 이전처럼만 끝났다면 정말 이거 압도적으로 그냥 헤이호 팀이 이기고 끝나겠구나 했는데 갑자기 박재호 프로가 이글을 성공시키고.
맞아요. 거기서 어떻게 이글을 하죠?